여기 소통 채널에 보시면 어, 어, 나한테 맞는 클래스는 무엇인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대검이 나왔어요. 저는 신상은 못 참지. 나오면 사고 본다. 아, 나 신상 참, 못 참나? 어, 좀 다르게 해볼까? 오 번. 아, 배고파. 일단 아무 식당에 들어가자. Yes. 칠 번. 나는 낯선에 잘 자요. 똑같은데? <laughs> 잠깐만. 십 번. 아니, 똑같이 나왔어 또. <laughs> 뭐로 해도 똑같이 나오네. 여러분들도 한번 재미로 한번 해보세요. 아, 결과 확인도 있었구나. 지팡이. 어디에서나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는 모험가고요. 아무도 생각지 못한 아이디어로 전장을 판도를 뒤집어 버립니다. 강력한 마법으로 화려한 한방을 선사하는 지팡이 클래스 플레이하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 또 태그도 있네요. 마법, 상태 이상, 감전도 걸고 하니까. 범위딜. 약간 제가 봤을 때 법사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몰이사냥도 하기 좋고, 어, 법사가 아마 제일 인기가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리고 캐릭터도 잘 빠졌고. 쌍검, 저는 쌍검을 할 거거든요. 불타는 투지를 보여주는 무언가. 추진력이 강해 한 번 정한 목표는 꼭 달성해내는 성격입니다. 어? 약간 저는 제 성격이랑 비슷한데? 날카로운 한 방으로 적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쌍검 클래스를 플레이하시는 건 어떨까요? 공각도 있고, 이게 공각도 있어요. 기동성, 대인전투. 그리고 이제 쟁할 때 좋죠. 아, 피브이피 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활이 제일 좋을래나? 활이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공속도 붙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보주. 보주는 약간 파티 내에서, 길드 내에서 필요한 클래스가 아닐까. 하면 할수록 가장 중요해지는 클래스. 그죠? 맞죠? 강한 책임감으로 모두에게 신뢰받는 무언가. 부드러운 친절을 베풀면서도 기지를 발휘해 위기를 극복해냅니다. 동료를 지원해 강력한 한방을 완성하는 보조 클래스 플레이하는 건 어떨까요? 공성하고 싶은데 소과금도 할 수 있으려나? 아, 근데 공성이 엔드 컨텐츠고 바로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무과금 소과금이 못한다고 하면은 게임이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진 않겠죠. 그리고 영상에서도 그러지만 소과금, 무과금 유저분들을 위해서 많이 준비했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죠. <laughs> 그리고 이제 대검. 대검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보주는 힐러긴 한데 자체일 없었죠. 그리고 힐을 동시다발적으로 줄 수는 없고 한 명한테 지정해서 주는 것 같아서 아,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음. 하여튼 근데 저는 보주를 하긴 할 겁니다. 부캐로. 부캐로 할 생각이긴 해요. 대검, 아, 대검이 인기가 좋겠구나. 제일 무난하죠. 약간 탱커 역할도 하면서 딜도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활쟁이는 공속도 올릴 수 있고, 아, 그리고 예뻐요.
<laughs> 그리고 아시겠지만 클래스별로 남자 캐릭, 여자 캐릭 고를 수 있는 거 아시죠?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남자 캐릭, 여자 캐릭 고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수라고 해가지고 여자 캐릭이 쓰는 게 아니고 남자 캐릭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남녀 이렇게 하나씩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맞죠? 여러분들? 또 궁수 이렇게 활은 또 공속도 올라가고 원거리기도 하고 그리고 광역딜도 있고 또 딜도 좋을 거고 딜러로서도 좋고 제가 봤을 때는 피브이피도 좋을 거고 쟁할 때도 좋고 전체적으로 제일 선호하는 클래스죠. 그리고 원거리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무과금, 소과금 분들도 하기 편하고 원래 근거리 영웅들이 과금 안 하면은 쉽진 않긴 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활쟁이나 법사 같은 경우도 그렇죠? 하여튼 활쟁이 같은 경우는 하여튼 그렇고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지식이 좀 짧아서. 그리고 둔기 같은, 둔기도 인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고 보니까 다 인기 좋다 그러네 제가. <laughs> 아 근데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것 같긴 합니다. 어 뭐하지? 이럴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니까는 못 정할 것 같아. 이게 다 저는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저처럼 나는 무조건 약간 어쌔신, 약간 암살자, 어, 이런 걸 진짜 딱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은 저는 딱 보고 설명을 보기도 전에 야 암살자 없냐? 이러면서 쳐다봤거든요. <laughs> 이런 거 볼 생각도 안 했어. 어, 이런 내용, 뭐 스킬 내용 볼 생각도 안 하고 요런 클래스가 있는지만 찾았거든요. <laughs> 그런 거 아니고서 좀 고민이 될 것 같아. 근딜은 과금 셀 것 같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과금 이런 걸 떠나서 과금을 안 하면 힘들래나? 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과금을 안 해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같이 공선 정도 하고 파티도 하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과금을 꼭 해야 될까요? 하여튼 저는 어쨌든 몰라요. 모르겠어요. 무과금으로 한번 해보고, 아 제가 약간 욕심인 게 뭐냐면 방송할 때 무과금 타이틀 걸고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laughs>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별론가? <laughs> 하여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클래스 동영상 한번 다 같이 보죠. 괜찮죠? 활! 첫 번째 활입니다.
지금 스킬, 기본 스킬 세 개 중에서는 한 개 스킬만 이제 범위딜이에요. 뭐 이렇게 짧아요, 이렇게? 저 끝났는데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그 다음에 지팡이. <laughs> 뭐야? 좀 이따 또, 또 설명하는 게 있으니까요. <laughs> 근데 캐릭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요거는 범위딜이 두 개 있어요. 기본 스킬에. 그 다음에 보주. 힐러죠? 힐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명한테씩 지정해서 이제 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딜 들어가는 건 체력 대비로 들어가고요. 힐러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아니더라도 중반 후반부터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쌍검입니다. 제가 할 쌍검이죠. 멋있습니다. <laughs> 약간 완, 완전 근거리 아니고 약간 검기를 날리는 거라서 약간 중거리 느낌도 있어요. 완전 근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이제 원거리 정도는 아니고 약간 근거리 느낌이 있어요. 그죠? 아, 근거리 느낌. 중거리 느낌? 둔기. 그래서 쌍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런, 요런 게 진짜 이제 근거리죠. 완전 가까이에서 그냥 때려야 되니까. 둔기도 근데 이게, 아, 이게 과금 요소가 좀 클 것 같긴 해요. 둔기는. 둔기랑 그 다음에 대검. 둥, 대검도 그렇고 둔기도 그렇고 과금 요소가 좀 셀 것 같습니다. 둔기도 이쁘죠. 그러니까 캐릭터들은 되게 잘 뽑았어요. 그 캐릭터들은 캐, 이제 클래스별로 남자 여자 선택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죠.
날카로운 조준으로 전장의 두려움이 클래스.
팔부터.
활입니다. 활은 잦은 스킬 빈도를 통해 지속적인 피해를 안정적으로 주는 것에 특화된 원거리 딜러입니다.
제일 인기 좋을 것 같습니다. 원거리 딜러기도 하고
클래스에서 유일하게 공격 속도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스위프트 샷이라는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별의 힘을 담은 화살을 날려 적에게 피해를 주는 슈팅 스텔라 등 다수의 원거리 공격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역, 광역딜도 있고.
조용히 먼 곳에서 적들에게 죽음을 드리운 공격.
아, 맞아요. 스킬은 아마 꽤 열여섯 개 정도 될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팔월 이십오일 활의 은밀한 매력을 확인하세요.
여섯 개라고요? 그거밖에 안 돼요? 스킬 엄청 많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섯 개밖에 없어요? <laughs>
손끝에서 펼쳐지는 마법으로 전장의 모든 것을 지배하는 클래스 지팡이입니다.
창이 넷, 넷, 넷 해갖고 열두 개 정도 되는 것 같던데.
강력한 마법으로 광범위의 적에게 높은 피해를 주고 적의 상태를 제어하는 상태 이상의 스킬을 가지고 있어 다수의 적을 압도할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여섯 개에서 또 스킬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요? 나중에?
거대한 수룡을 소환해 내리꽂는 드래곤 스트라이크, 벼락을 소환하여 광범위의 적에게 피해를 주고 감전 상태를 부여하는 라이트닝 임팩트 등으로 시원하게 적을 쓸어버릴 수 있죠.
여섯 개면 좀 적은 것 같은데. 법사, 감전.
지팡이의 스킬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만큼 적을 사지로 모는 독이기도 합니다. 팔월 이십오일 전장의 지휘자가 되어보세요.
약간 서큐버스 느낌이 나냐 왜? 그지 않아요? 약간 서큐버스 느낌 났어 금방. 화면에 보이는 게 여섯 개라고 했던 거 봤어요? 아, 그래요?
전장에 없어선 안 될 전장의 조율자
어, 약간 서큐버스 밍, 약간 밍 느낌이었어 금방.
보주입니다. 보주는 강력한 치유 및 버프를 통해 아군을 지원하여 어디서나 존재감이 뚜렷한 힐러입니다.
<laughs> 보주 힐러고요.
빛의 권능으로 원하는 대상의 생명력을 회복하는 리커버리, 아군의 피해를 감소시키는 Prime Protect를 통해 아군의 든든한 힘이 되어주는 한편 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하는 피해를 주는 Power of Darkness로 적군에게는 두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생명력 회복해주고. 날개가 있었네. 거의 천사급인데.
신성한 빛과 서늘한 어둠이 함께 공존하는 자.
어.
팔월 이십오일 보주를 만나보세요.
날개가 있었어. 그죠?
신속한 움직임으로 두 개의 검을 다루는 전장의 무법자 쌍검입니다.
쌍검. 전 요거 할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자 캐릭터로 할 겁니다.
쌍검은 빠른 기동성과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공격력을 통해 대인 전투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순식간에 두 개의 검을 소환하여 적을 공격해 움직임을 제한하는 Dual Impale, 적에게 피해를 주고 위력을 약화하는 징표를 부여하는 Enemy Chase로 기회를 잡아 한 방에 처치할 수 있죠.
약간 중거리야. 근거리가 아니야. 그죠? 더 좋은 것 같은데?
에너지 소모량이 크지만 단시간에 상대방에게 큰 데미지를 주는 만큼 전황을 파악하며 적절한 타이밍을 세팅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완전 근거리가 아니야. 그지 않아요? 검기를 막 날려.
팔월 이십오일 쌍검의 날카로운 바람을 느껴보세요.
응. 좋은 것 같은데요?
예측할 수 없는 강인함으로 전장을 뒤흔드는 클래스
둔기.
둔기입니다. 둔기는 생사가 오가는 전선에서 강한 생존력으로 살아남아 아군이 전투에 전념할 수 있도록 버프를 걸어주는 탱커형 서포터입니다.
난 둔기가 제일 과금 요소가 클 것 같아.
적에게 둔화 상태를 부여하는 헤비 스매시로 적군에게는 디버프를 걸어 눈에 가시 같은 존재지만 파티원들에게 보호막을 걸어주는 Sacrifice Shield로 아군을 구원해줄 수 있는 재치 넘치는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개세질 것 같아. 나중에 개세질 것 같긴 해요, 이게. 근데, 근데 초반에가, 초반에가 키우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거? 아닌가? 초반에 키우기 쉽나? 이게 방어가 다 되니까 쉴드도 있고, 그리고 광역 쉴드가 있어요.
전장의 틈을 놓치지 않고 파고드는 페이스메이커 둔기.
그 파티원한테도 좋고
팔월 이십오일 둔기로 전장을 휘저어보세요.
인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 그지 않아요?
일격으로 앞을 향해 모든 위험을 분쇄하는 클래스
대검을 제일 많이 하겠지 그래도? 와, 멋있지 않아요 근데?
대검입니다. 선봉에서 적을 제어하는 데 강점을 보이는 대검.
대검 멋있는, 아, 또 다시 보니까 또 멋있네 대검.
자신의 생존력을 높이고 적을 살상하는 데 효율적인 스킬들을 보유하여 전투의 전선에서 탱커로 적합합니다.
와, 아까 코스튬 괜찮은데?
적에게 기절 상태를 부여하는 숄더 차지나 멀리 있는 적을 포박하여 끌어당기는 체인 리퍼를 통해 전투 개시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어, 체인리퍼 이것도 보면은 한 명만 끌어당기지 않고 이게 쫙 여러 명 끌어당겼으면 딱이었는데, 그죠?
대검에게 걸려드는 순간 누구도 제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몰이사냥 할 수 있는.
팔월 이십일 대검의 위력을 확인하세요.
멋있어. 멋있지 않아요? 하지만 전 대검을 안 합니다. 대검 엄청 세 보이죠, 그죠? 그리고 멋있어. 이제 공성전 가이드인데 이거
얼어붙은 설원의 전장, 그란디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재 인테라 성은 아델 여왕에 의해 봉인된 상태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기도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이거를 해야 돼요. 이거를 해야지 어, 장비도 드랍돼서 또 받을 수 있고, 약간 그런, 아, 그럼 맞나?
성의 봉인을 해제하려면 많은 수의 에테르 조각이 필요합니다. 에테르 조각은 그란디르의 몬스터를 사냥하여 획득 가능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 에테르 조각도 모아야 되고,
필요한 만큼 에테르 조각을 모아 탑에 주입하면 탑이 활성화됩니다.
그래갖고 탑을 활성화시키고.
네 개의 탑이 활성화되면 성의 봉인이 해제되고 첫 번째 주인을 가리기 위한 공성전이 시작됩니다.
엠마켓 다운 일 위에요 지금 벌써. 그래요. 기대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
공성 측은 성의 외곽에서 공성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들 이게 처음에 이제 시작해가지고 찐먹이라도 해보자 해갖고 하실 분들 되게 많거든.
수비 측의 준비가 완료되기 전에 빠르게 성문을 공략해야 합니다.
그래갖고 게임이 딱 들어왔는데 재밌어. 그러면 다 하는 거지. 공성전 재밌을 것 같아.
성문 안쪽에는 방어를 위한 발판이 존재합니다.
발판 위에 올라서게 되면 장벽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발판이 활성화되면 공격 측은 장벽을 부수기 전까지 장벽을 지나 이동할 수 없습니다. 하나의 장벽에 참여하는 인원이 많을수록, 참여하는 인원의 방어력이 높을수록 장벽의 위력은 강해집니다. 장벽을 뚫으려는 공성 측과 이를 막고자 하는 수성 측이 격돌합니다.
여기 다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시작. 그래갖고 여기서 방어를 하는 거지. 그래서 뚫리면 이제 안에서 또 싸우고.
근접 클래스는 좀 더 효율적으로 장벽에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게 공성전이 오백 명에서 육백 명까지 수용이 가능하게끔 만들었다고 하는데
함께 장벽을 부수는 유저는 체력을 공유하여 생사를 함께하게 됩니다.
뭐 해봐야 알죠. <laughs> 근데 정신 없을 것 같긴 해.
장벽을 파괴하고 성 내부로 진입하게 되면 중앙에 수호석을 두고 다시 한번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이펙트가 너무 세가지고, 이펙트가 너무 화려해서. 그죠? 내 거 찾기도 힘들 것 같아. 내 캐릭 어딨어 이러면서 할 것 같아. 야, 마우스 어딨냐? <laughs> 야, 마우스가 안 보인다면서. <laughs>
공성 측이 포탈을 통해 내성으로 진입하게 되면 공성 측의 길드마스터는 수성 측의 방해를 뚫고 각인석에 각인을 해야 합니다.
커서가 안 보여갖고 때리, 때리기 힘들 것 같아. <laughs> 이거 정신 하나도 없죠.
첫 왕좌를 차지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마우스 커서가 안 보일 것 같아.
기회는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오픈부터 제공되는 공성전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하여튼 공성전 재밌을 것 같고요. 인게임 프리뷰 영상이에요. 이거 프리뷰. 요게 피씨 버전 약간 느낌 있는 거지. <laughs> 몇백 명이 스킬 쓸 텐데. 그 사양 좋은 피씨로 하면은 볼만하죠. 어, 볼만할 것 같아. 안퀴라즈? 안퀴라즈는 뭐예요? 어떻게 보면 저는 리니지도 안 하고 뭐 브이포도 안 하고 이런 걸 안 했잖아요. 그래서 더 재밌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그래픽은 좀 실망이에요. <laughs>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할만해요. <laughs> 근데 그래픽이 좀 구려. 어, 지금 이 화면은 그래픽 좀 구리지 않아요? 전 딱 보고 뭐지? 약간 이런 느낌 받긴 해.
아, 와우. 와우하고 리니지랑 합쳤다. 어. 그리고 요거 충돌 시스템이 없어서 와우 같은 경우도 충돌 시스템이 없었다면서요. 오딘도 충돌 시스템 없고. 충돌 시스템 없어서 만약 충돌 시스템 있으면 공성전 할 때 난리 날 텐데 없어갖고 괜찮을 것 같아. 아, 와우 할 때 던전 열 때 월드 이벤트랑 비슷하, 비슷하다고요? 가자! 아, 빨리 하고 싶다. 빨리 막 레이드도 하고 <laughs> 월드 보스도 잡고 공성전도 하고. 근데 막 무과금들은 막 아무것도 못하는 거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가, 가자마자 죽고 막 태어나자마자 죽고 막 이러면 재미없는데. <laughs> 아, 오딘은 아직 공성전이 아직 안 나왔어요? 히트투는 약간, 약간 자부심을 느끼면서 얘기하던 게 이거, 이건 것 같아. 그러니까 엔드 컨텐츠인 공성전을 바로 낸다. 약간 이런. 출시와 동시에 바로 오픈해버리는. 하여튼 이렇게 내면은 처음부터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그렇지 않아요? 아, 가오누리님 어서오세요. 이제 내일 열리거든요. 히트투가 내일 밤 열두 시에 열려요. 네, 출시가 팔월 이십오일 자정에 출시합니다. 그래서 저는 에다 삼 서버에서 진행할 생각이에요. 아, 내부 공성전은 딱 리니지예요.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정말 무서금 유저들 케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약속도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
서버의 주도 방향성이 몇몇 힘있는 길드에서 주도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투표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laughs> 요번에 악세 이 종 그 캐시 악세 때문에 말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유료 재화 확보를 위해 활용하는 인게임 보상 요소 절대 비엠 상품에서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말 바꾸기 시전에서
빠른 성장을 원하는 상위 유저들이 무소과금 유저들에게 재료를 구매하는 선순환 구조 꼭 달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절대 비엠 상품을 <laughs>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이래놨다가 <laughs> 바로 말 바꿨어.
유저들이 결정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거든요. 조율자의 재단은 투표를 통해서 세 가지 규칙을 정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표로 일주일에 한 번씩 피케이 이제 피케이 지역을 뭐 온오프 할 수 있고, 페널티 같은 것도 정할 수 있고,
런칭 스펙에는 피케이 페널티, 그리고 부활 방식, 필드 피케이 가능 여부입니다. 투표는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 일주일 동안 결정된 이제 투표 결과를 통해서 다음 한 주간 이제 규칙들이 결정이 됩니다. 조율자의 재단에 적용되는 룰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고요.
요것도, 요것도 괜찮아요.
예, 유저 게시판을 통해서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예정입니다.
서버별로 이제 틀리게 적용되는 건데 지금 보면은 한 서버 빼고는 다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디제이 레디 터치. 키키의 갑작스러운 도발. 스위치 터치. 생각하는 건지 춤추는 건지 알 수 없는 미묘함. 최소한의 움직임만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매력. 뿌뿌뿌뿌뿌뿌.